정의기억연대 회계 부정 의혹과 관련해 검찰이 정의연 회계 담당자를 이틀 만에 다시 불러 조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윤미향 더불어민주당 당선인을 상대로 한 본격적인 소환 조사에 앞선 정지 작업으로 보입니다. 정다예 기자입니다.
정의기억연대 회계 담당자가 이틀 만에 다시 검찰에 불려왔습니다. 지난 참고인 조사 연장선으로 이번 조사도 별도 조서를 작성하지 않는 면담 형식으로 진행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앞선 조사에서는 정의연과 그 전신인 정대협의 활동 내역, 회계관리 등 기초적인 사실관계를 파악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검찰이 수사 중인 정의연 관련 의혹은 크게 두 가지. 먼저 위안부 피해자 이용수 할머니의 폭로로 드러난 부실 회계 의혹입니다. 후원금을 유용하고 공시를 누락했다는 건데, 정의연은 공시 오류에 대해서는 사과하면서도 후원금은 사업 목적에 사용했고 결산 역시 투명하게 보고했다고 재차 밝혔습니다. 검찰은 정의연 이사장을 지낸 더불어민주당 윤미향 당선인을 둘러싼 논란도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일부 모금을 윤 당선인 개인 계좌로 받았다거나 안성 쉼터를 고가에 매입했다 헐값에 되팔았다는 등의 의혹입니다. 검찰은 자금 추적 전문 수사관을 추가로 투입하는 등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Yonhapnews TV 정다희입니다.